노인과 바다. 헤밍웨이 원작. 노인은 멕시코 만류에서 조각배를 타고 혼자서 물고기를 잡는 어부였다. 그는 84일 동안이나 고기 한 마리도 낚아올리지 못한 채 계속 헤매고 있었다. 처음 40일 동안은 소년 하나가 곁에서 그를 도왔으나 40일이 지나자 소년의 부모는 노인이 이미 살라오가 돼버렸다며 아들을 그 배에 타지 못하게 했다. 살라오란 스페인어로 운수가 막혀버린 재수없는 사람을 뜻하는 말이었다.
소년은 부모의 말에 따라 다른 배를 타고 고기잡이를 나갔다가 첫 주 동안 꽤 큰 물고기를 세 마리나 낚았다. 그러나 노인은 여전히 허탕만 치고 돌아왔다. 소년으로서는 그런 노인이 안타까울 뿐이었다. 소년은 늘 노인을 마중 나가서 낚싯줄과 작살 그리고 돛을 옮겨주었다. 돛은 낡아빠진 밀가루 부대로 여기저기 기워놓았기 때문에 둘둘 감아놓은 모양은 영원한 패배를 상징하는 깃발처럼 보였다. 노인은 몹시 마르고 헬쑥한 데다 목덜미에는 깊게 주름이 패여 있었다. 그리고 양쪽 뺨에는 강렬한 햇빛이 열대의 바다에 반사되어 생겨난 갈색 반점으로 얼룩덜룩 뒤덮여 있었다. 그 반점들은 목 아래쪽까지 넓게 퍼져 있었다. 두 손은 밧줄을 이용해 큰 물고기를 잡다가 생긴 상처들로 군데군데 굳은 살이 박혀 있었다. 그러나 최근에 생긴 것이라곤 하나도 없었다. 상처들은 사막의 오래된 지층처럼 노인이 겪어온 지난 세월을 말해주고 있었다. 노인의 몸은 늙고 쇠약해졌지만 두 눈만은 바다처럼 푸르고 생기가 넘쳐흘렀다.
산타이고 할아버지, 할아버지랑 다시 고기 잡으러 나갈 수 있어요. 돈을 조금 모았으니까요. 소년은 조각배를 끌고 제 방으로 함께 올라가면서 노인에게 말했다. 지금까지 노인은 소년에게 고기 잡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고 소년은 노인을 잘 따랐다.
안 된다. 네가 탄 배는 운이 좋으니까 그냥 그 배에 있는 게 좋아.
노인이 말했다. 하지만 기억해 보세요. 할아버진 전에도 87일 동안 고기를 못 잡다가 나하고 같이 나간 3주일 동안 매일 큰 놈들만 몇 마리씩 낚았잖아요.
물론 알고 있다. 네가 비록 나를 떠났지만 그건 내 실력을 못 믿어서가 아니란 것도 잘 알고 있지.
아버지가 떠나라고 시킨 거예요. 난 아직 어려서 아버지 말씀에 따라야 하잖아요.
안다. 그야 당연하지.
아버지는 남을 믿을 줄 몰라요.
그래. 하지만 우리는 서로 굳게 믿잖니. 안 그러냐?
그럼요. 소년이 다시 말했다.
할아버지, 테라스 식당에 가서 맥주 한잔 어때요? 제가 사드릴게요. 어구는 이따가 치우죠 뭐.
좋지. 어부들끼리는 서로 사양하지 않는 법이니까.
노인이 웃으면서 대답했다. 그들은 테라스 식당에 가서 자리를 잡았다. 노인을 보고 비아냥거리는 어부들이 몇 명 있었으나 노인은 화를 내지 않았다.
나이든 어부들은 노인의 처지를 딱하게 여겼다. 그러나 그런 마음은 드러내지 않고 바닷물의 흐름이 어땠는지, 어느 정도 깊은 곳에 미끼를 내렸는지, 좋은 날씨가 언제까지 계속될 거라든지, 그리고 자기들이 겪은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 조용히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날 수확이 좋았던 어부들은 일찌감치 돌아와서 낚아올린 다랑어를 칼로 잘 손질하였다. 그것을 두 개의 판자 위에 쭉 늘어놓고 <clears throat> 판자 끝에 한 사람씩 달라붙어서 비틀거리며 어물창고로 운반해 갔다. 그들은 거기서 아바나 어시장으로 가는 냉동 트럭이 오기를 기다렸다.
어떤 어부들은 건너편에 있는 상어 공장으로 잡은 상어를 운반했다. 그 공장에서는 상어를 갈고리로 꿰어서 끌어올린 후 내장을 빼내고 지느러미를 잘라내고 껍질을 벗긴 다음 소금에 절였다. 동풍이 불면 상어 공장으로부터 비린내가 항구를 가로질러 풍겨왔다. 그런데 오늘은 냄새가 조금밖에 나지 않았다. 바람이 북쪽으로 방향을 돌렸다가 금방 멎어버렸기 때문이다. 테라스 식당은 따뜻한 햇빛이 내리쬐어 무척 상쾌했다. 산티아고 할아버지! 소년이 불렀다.
그래.
노인은 맥주잔을 든 채 옛 일을 떠올리던 중이었다. 내일 쓸 정어리 좀 가져올까요?
<clears throat> 됐다. <clears throat> 가서 야구라도 하고 오렴. 난 아직 노를 저을 수 있고 로헬리오가 투망을 쳐줄 테니 신경 쓰지 말아라.
하지만 전 구해다 드리고 싶어요. 고기잡이도 함께 못 나가는데 뭐든 다른 걸로라도 도움이 되고 싶다고요.
맥주 한 잔이면 됐지 뭘. 그런 말도 할 줄 아는 걸 보니 너도 이젠 다 컸구나. 노인이 말했다.
할아버지가 맨 처음 저를 고기잡이에 데리고 가신 게 몇 살 때였죠?
5살이었지 아마. 그때 엄청나게 크고 팔팔한 놈을 낚아올렸는데 그놈이 배를 산산조각 내버릴 듯이 펄떡펄떡 뛰는 바람에 넌 하마터면 죽을 뻔했단다. 너도 기억나니?
그럼요. 아주 생생한걸요. 물고기가 꼬리를 탕탕 치며 날뛰어서 널빤지가 부서지고 할아버지가 물고기를 곤봉으로 내리치던 소리가 아직도 귀에 쟁쟁해요. 그때 저를 축축히 젖은 낚싯줄 사리가 있는 뱃머리로 떠미셨죠. 배가 어지럽게 흔들리고 할아버지가 나무를 찍어 눕히듯 그놈을 후려치던 소리, 달콤한 피 냄새가 진동하는 것까지 다 생각나요.
맞아, 그랬었지. 근데 그 많은 일들을 어떻게 다 기억하는 거냐? 전에 내가 얘기를 한 적이 있던가?
아니에요. 모두 다 제 머릿속에 있어요. 전 할아버지하고 고기를 잡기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의 일을 또렷하게 기억하고 있거든요.
노인은 믿음직스럽고 부드러운 눈길로 소년을 바라보았다.
네가 만약 내 아들이라면 다시 한번 바다로 나가서 어떻게 되든 한번 도전해 보겠는데. 노인은 다시 말했다. 하지만 너는 부모님이 계시는 데다 네가 탄 배는 운이 억수로 좋단 말이야.
할아버지, 정어리를 잡아다 드릴게요. 미끼로 4마리쯤 구할 수 있는 곳을 알고 있어요.
오늘 쓰던 것도 아직 남아있는 걸 소금에 절여서 상자에 담아놓았단다.
4마리 모두 싱싱한 걸로 구해다 드릴게요.
아니야, 한 마리면 돼.
노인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한 번도 자신감을 잃어본 적이 없었다.
지금도 그 희망과 자신감이 미풍이 일듯 조용히 되살아나고 있었다.
2마리 가지고 올게요.
그럼 두 마리만 가져오너라. 설마 훔쳐가지고 오는 건 아니겠지? 노인이 말했다.
마음만 먹으면 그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정어리는 제가 직접 잡아올 거니까 염려 마세요.
너한테 너무 미안하구나.
노인은 워낙 성격이 단순했기 때문에 일단 양보를 한 뒤에는 꼬치꼬치 따지는 일이 없었다. 그리고 지금 소년에게 자기가 양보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것이 창피한 일도 아니며 또한 자존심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파도가 이런 상태로 계속된다면 내일은 날씨가 무척 좋을 거다.
노인이 말했다. 어느 바다로 나가실 건데요?
바람이 바뀌면 돌아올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멀리 나가야지. 동이 트기 전에 떠날 생각이란다.
그럼 저도 주인 아저씨를 졸라서 먼 바다에 나가 고기를 잡자고 하겠어요. 그래야 할아버지가 정말 큰 놈을 낚게 되면 재빨리 가서 도와드릴 수가 있죠.
네 주인은 멀리 나가는 걸 좋아하지 않을 텐데?
하긴 그래요. 하지만 주인 아저씨가 미처 보지 못한 것을 본 것처럼 거짓말을 하면 안 돼요. 거짓말하면 돼요. 새가 물고기를 찾는 걸 봤다고 호들갑을 떤던가 돌고래 떼가 나타났으니 어서 쫓아 멀리 나가자고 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 사람은 그렇게 눈이 나쁘냐?
장님이나 마찬가지예요.
거참 이상하다. 네 주인은 거북잡이를 나간 적이 없는데. 거북잡이를 하면 눈이 아주 나빠지거든.
하지만 할아버지는 몇 년 동안이나 모스키토 해안에서 거북을 잡았는데 눈만 좋잖아요.
난 좀 유별난 늙은이니까 그렇지. 노인이 대답했다.
그런데 할아버지는 진짜 커다란 물고기가 걸리면 혼자서도 끌어올릴 수 있어요?
별 문제 없을 거다. 나에게는 여러 가지 기술이 있으니까.
할아버지, 이젠 어구들을 날라요. 그래야 저도 투망을 가지고 정어리를 잡으러 나갈 수 있으니까요.
소년이 재촉했다. 두 사람은 조각배에서 어구들을 꺼냈다. 노인은 돛대를 짊어지고 소년은 단단하게 꼰 갈색 낚싯줄이 들어있는 나무 상자와 작살을 날랐다. 미끼 상자는 곤봉과 함께 배 뒤쪽에 놓아두었다.
곤봉은 큰 고기를 낚아 뱃전으로 끌어올릴 때 고기가 버둥거리지 못하도록 두들기는 데 쓰는 것이다. 노인의 물건을 훔칠 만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그러나 돛과 낚싯줄은 밤이슬을 맞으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집으로 옮겨두는 것이었다. 사실 노인도 이 마을 사람이라면 자기 물건을 훔칠 리 없다고 생각했지만 괜시리 작살과 다른 도구들을 배에 뒀다간 사람들에게 쓸데없는 유혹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다는 걱정을 하였다. 두 사람은 나란히 노인의 오두막집으로 걸어가 열려있는 문을 통해 안으로 들어갔다. 노인은 돛을 감은 돛대를 벽에 잘 기대어 놓았고 소년은 나무 상자와 어구들을 그 옆에다 놓았다. 돛대는 거의 이 오두막집의 단칸방 길이만 했다. 노인의 오두막집은 이 지방에서 구아노라고 불리는 종려나무 싹의 질긴 껍질로 지은 것이었다. 방 안에는 침대 하나, 식탁 하나, 의자 하나뿐이었고 흙바닥 위에 숯불로 음식을 해먹을 수 있는 부뚜막이 있었다. 질긴 구아노 잎새를 여러 폭에서 평평하게 만든 갈색 벽에는 예수와 성모 마리아의 초상화가 걸려 있었다.
둘 다 죽은 아내가 남기고 간 유물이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누렇게 바랜 아내의 사진이 걸려 있었는데 그것을 볼 때마다 자신이 너무 초라하게 느껴져 노인은 벽에서 그것을 떼어버렸다. 죄송합니다. <laughs> 지금 그 사진은 깨끗한 셔츠에 싸여 선반 위에 놓여 있었다. 저녁 식사로 뭐 드실 만한 게 있어요? 소년이 물었다.
생선볶음밥이 한 냄비 있다. 너도 좀 먹을래?
아니에요. 전 집에 가서 먹겠어요. 그럼 불을 좀 지펴드릴까요?
괜찮다. 조금 있다가 내가 하지. 아니면 찬밥을 먹든가.
할아버지, 제가 투망을 가져가도 돼요?
그러렴.
투망 따위는 없었다. 그것을 오래전에 팔아버린 것을 소년은 잘 알고 있었다. 하지만 노인과 소년은 이 실없는 장난을 매일같이 뒤풀이하는 것이었다. 생선볶음밥이 있다는 건 역시 노인이 그냥 해본 소리라는 것도 소년은 알고 있었다.
85라는 숫자는 행운의 숫자야. 어떠냐? 내장을 빼고도 1000파운드가 넘는 큰 놈을 잡아 끌어올리는 것을 보고 싶지 않냐? 노인이 물었다.
네, 그럼 투망으로 장어리를 잔뜩 잡아올 테니 문 앞에서 햇볕이나 쬐면서 앉아 계세요.
그러마 어제 보던 신문이 있으니 야구 기사나 읽고 있어야겠다. 어제 보던 신문이 있다는 것도 사실인지 알 수가 없었다. 하지만 노인은 언제 것인지는 몰라도 신문 한 장을 침대 밑에서 끄집어냈다. 페드리코가 술집에서 준 거란다. 노인이 설명했다.
정어리는 잡는 대로 곧장 돌아올게요. 할아버지 거랑 제 것을 같이 얼음에 채워두었다가 내일 아침에 나누지요.
돌아오면 야구 이야기를 해주셔야 돼요. 양키즈 팀이 분명히 이길 거야.
하지만 클리브랜드 인디언 팀도 만만치 않으니까 마음을 놔선 안 돼요.
양키즈 팀을 믿으렴. 훌륭한 디마지오 선수가 있잖니.
디트로이트 타이거즈 팀과 클리브랜드 인디언 팀 둘 다 실력이 굉장하다고요.
그렇게 따진다면 신시내티 레즈팀과 시카고 화이트삭스 팀도 얕잡아 봐선 안 되지.
그럼 잘 읽어두셨다가 제가 돌아오거든 얘기해주세요.
그건 그렇고 너 끝자리 숫자가 85인 복권을 사두는 게 어떠냐? 내일이 바로 85일째 되는 날이니까 말이다.
그거야 어렵지 않죠. 하지만 할아버지, 고기를 잡지 못한 할아버지의 최고 기록인 87이라는 숫자 어때요? 소년이 되물었다.
그런 일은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않을 거다. 85 숫자가 있는 복권 한 장 사다 줄 수 있겠냐?
사다 드릴 수 있고 말고요.
그럼 한 장 부탁한다. 값이 2달러 50센트인데 돈을 누구한테 빌린다지?
그런 걱정을 하시다니. 그만한 돈쯤이야 누구한테든 빌릴 수 있다고요.
나도 빌릴 수는 있어. 하지만 빌리고 싶지 않을 뿐이야. 한번 빌리기 시작하면 다음엔 구걸을 하게 되니까.
할아버지, 몸을 따뜻하게 해야 돼요. 벌써 9월이니까요. 9월은 커다란 고기를 잡히는 달이다.
5월은 누구나가 어부 노릇을 할 수 있는 달이고.
그럼 정어리를 잡아올게요.